네, 안녕하십니까. 부부카의 이명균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쏘나타 DN8 형식의 차량이고요. 2.0 프리미엄 플러스 등급이 되겠습니다. 판매가는 1799만원이 되겠습니다. 21년 11월 최초 등록 22년형 휘발유 사용 검정색 주행거리 61,000km가 되겠습니다. 네, 검정색 바디에 광택이 너무나 살아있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앞좌석 모습이고요. 네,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는 특 A급입니다. 아주 너무나 관리가 잘 돼 있고요. 앞좌석 전체의 모습, 네, 핸들 모습이고요. 계기판은 61,000km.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출력이 잘 되고 있습니다. 버튼식 미션, 키는 두 벌이 있고요. 도어 트립 버튼들입니다. 네, 오토 스탑 기능 되어 있고요. 차선 이탈 되어 있습니다. 센터 fascia 모습이고요. 정품 내비게이션, 버튼 시동키, 풀 오토 에어컨 장착입니다. 블루링크가 탑재가 된 하이패스 룸등이고요. 후석 통풍구, 네, around view 장착, 그 다음에 미러링 팩, 깜빡이를 켜면 이렇게 뒤가 계기판에 출력이 되는 이런 장치입니다. 네, 이거는 엔진룸 모습, 네, 휠과 타이어의 모습이고 타이어 상태 양호합니다. 네, 성능 점검 기록 보면 용도 변경 이력은 있습니다. 보시면 본넷은 단순 교환이 있고요. 뒤에 약간의 사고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앞에 있는 엔진룸 쪽은 손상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입니다. 원동기, 변속기 양호, 적정 없음 좋고요. 나머지 항목들도 이렇게 올 양호를 패스 받았습니다. 실질적으로 뒤에 사고가 없었다면 본 차량은 한 2천만 원 정도까지 가는 금액대로 팔렸을 텐데요. 사고가 좀 있지만 요런 특 옵션들을 내가 취하고 싶다 그러면 사실 뭐 사고 없는 차 2천만 원대 구입하시면 되는데 1799만 원에 살 수 있는 기회라고 표현하겠습니다. 본 차량에 관심 있는 분께서는 부부카 저 이명균 팀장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